네, 안녕하세요. 미쿠타입니다.
인간하고 사람을
네, <clears throat> 이거 뒤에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맞지 않으면 자손이 나올 수 없죠.
네, 오늘은 제가 말했듯이 토들러돌 은하, 내 이름 은하예요.
맞아야 돼. 그 자손이 나오면 새끼가 나오면 다시 또 생각을 못해.
왜냐면 은하예요. 그냥 은하 머리 빗기는 방법을 찍으려고 해요.
뭐 타입을 주고 이러다가
지금 아까 전에 살짝 빗겨놨는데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렇게 지금 머리도 묶어놨고요. 네, 받침대로 세워야 돼서 받침대가 여기 있거든요.
안 알아보고 절차를 안 알아보니까 그
네, 그래서 받침대를 세워야 돼요.
평생에도
그것도 예산 낭비의 하나의 어떤 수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지나가는 거라도 그 구절을 한번 봐갖고 목사님이든 전도사님이든 말할 수 있는 그냥
여기 있죠. 이렇게 하면 보이실 거예요. 그럼 이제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신이라고 하는 거 글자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네, 중간에 자리를 옮길 수도 있어요.
이상한 해석을 하면 안 돼.
일단은 준비물은
성경은 참 아들들이라고 얘기했어.
이 아이와
그냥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이 아이와 에센스는 두 개 필요해요. 이렇게 돼 있는, 이건 제 방식일 뿐이에요. 이렇게 돼 있는 액체 같은 에센스,
하나의 존재가 아니야.
얘는 물 에센스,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이렇게 물로 돼 있는 미스트 같은 거예요.
신이 존재하는 건
그리고 가발용 빗,
분명히 존재하는 거야.
이런 빗 있으시죠?
뭐냐? 나는 나의 정의.
예, 일단 앞머리부터 할 건데, 네, 일단은 이렇게 고정시키고, 일단은 앞머리를 이렇게 쫙 펴줘요. 일자로 핀 다음에 이렇게 빗으로 이렇게 빗질을 해줘요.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돼서 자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네.
그거는 줄이면 되는데 통이 커 보이긴 하다, 그지?
저것도 솔직히 괜찮고.
네가 혹시 알아? 고3 때 사주지?
이렇게 있으시면 이렇게 일자로
일본의 미인인데 외국인이야?
빗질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일자로 딱 펴요.
아우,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안으로 말아줘요. 그 다음에 손을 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돌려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머리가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 에센스를 뿌려도 되는데 앞머리는 에센스 안 뿌려도 잘 돼서 전 대부분은 안 해요. 앞머리는 에센스를 안 뿌려요.
안 왔어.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풀면은
아이고, 이리 가요.
이렇게. 그럼 뒷머리 해보도록 할게요. 머리를 풀어주세요.
문 좀 열어놓자, 통아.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머리가 이렇게 엉켜요. 일단 손으로 대충 빗질부터 해줘요. 일단 오른쪽에서 이게 얘는 좀 더 머리카락이 얇아요. 그래서 더 애기스럽게 빗질 해주세요. 일단 끝에서부터 이렇게 빗으로 할게요. 끝에서부터 엉키지 않게 이런 식으로 빗질 해주세요. 저는 근데 조금은 밑에가 손상돼서 그냥 이런 식으로 빗겨요. 이런 식으로. 네, 전화 소리예요. 네, 여기는 되게 부드러운데 여기 끝에가 살짝 퍽퍽합니다.
그거 뜯어가지고 어떡해요?
네, 일단 세울 데가 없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대충 빗었으면은 이제 미스트 같은 거 이걸로 위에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하고 뒤에 한번 두 번, 옆에 한 번씩, 옆에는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빗겨줘요. 왜냐면 이걸 해주면 더 머리카락이 더 부드러워져요. 제가 저번에 저거 에센스 만드는 거는 찍었어요. 그래서 저는 에센스라고 할게요.
제가 개봉기를 찍어야 되는데 제 영상을 찍다가 중간에 전화가 와서 끊겨버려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살짝 이렇게 비틀게요. 보시면 여기 윤기가 보이시죠? 이게 진짜 부드러워서 이렇게 완전 보이시죠? 아이고,
아, 미안.
되게 잘 비껴져요. 완전 머리 감겼는데도 얘는 엄청 부드러워요. 대부분 저는 머리 감기면 되게 이상해지거든요. 근데 얘는 아니에요.
소리가 많이
이렇게 앞머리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예쁘게 되었습니다. 뒷모습은 뭐지? 그 신데렐라 같아. 되게 귀여워요. 아이고, 아이고. 네, 그러면은 어떤 분께서 옷 신청해서 이제 옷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좀 이따가 영상 찍을게요. 안녕.